Let's go. 이요 이요.
아, 나,
에어, 에어,
바로 let's get 뭐.
야, 야, 나 발로란트 여섯 시간, 발로란트 여섯 시간 하면서 느낀 거거든?
에어. 얍.
아, 존나 팀게임이 맞음, 발로란트.
아, 팀 게임이 아니고 팀 탓 게임이야 그냥. 아이 미친.
아니, 탈라 했는데.
뭐야, top라인?
달랄랄레요, 달랄랄라.
아, 그냥 카트에 넣어.
들고 가. 아, 나 들고, 아, 알았어. 아니, 넣는다고. 아니, 넣으려고 하는데 뭐 발버둥 치고 있어. 아, 진짜.
어.
구글, 구글 드라이브로 하던가 그냥 압축시키면 되는데 왜 굳이.
아, 알았어.
아,
아, 또?
야, 야, 위에 뻐꾸기 시계인가 이거? 야, 위에 뻐꾸기 시계 있다.
야, 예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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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아리, 항아리 네 옆에 친구도도.
뻐꾸기 시계.
뭐야, 이건?
아이,
몰라, 시계 있어.
안녕, 친구야.
아이, 나와!
어, 뭐야.
아!
아, 뭐해! 뭐해! 뭐해, 뭐해, 뭐 한 거야, 뭐 한 거야? 어, 뭐 한 거야?
뭐야, 뭐야?
야, 그, 야, 떨어질 것 같아 이거.
아, 야, 아니, 너무, 야, 누가 뺐냐? 누가 예중이 뺐냐?
나다.
뭐냐, 방금 나?
너 때문에 우리 도자기가, 으흐흐, 으흐.
막아버리게! 막고, 피하고, 아!
야, 왕관.
야, 그냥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나 발버둥을 치지 않아.
왕관 씌워줄게.
난 발버둥을 치지 않아.
왕관.
아, 뭐 킹.
뭐?
어, 예중아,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 나 왕, 왕관 씌워줄게.
나 왕관 이미 있는데?
아니야, 아니야. 그거 작은 거. 이게 더 큰 거.
아!
<laughs>
이 싸가지 없는 놈이!
야, 노래소리 난다, 얘들아.
어, 야, 노래 들린다 이거.
아, 괴물 스폰했다, 괴물 스폰.
땅땅 따다다다당당당
번.
야, 나 일단 확인하고 온다.
땅땅 던던던던던던. 아, 좀 뭐야?
야, 나, 나 스폰 가면서 뭐 괴물 확인하고 온다 이래 이랬어.
병신. 가자.
쪽이야, 이쪽이야. 아니 반대쪽이네. 백. 아, 왜 두고 와 이거.
아, 진짜.
몽키입니다. 어!
뭐 어딜 보시는 거예요?
아, 안, 안, 안 놀라네, 쟤.
딴지. 내 머리에 씌워줄게.
아, 뭐.
아우, 씨.
몽키니가 떨어질 거. 아니, 누가 반지를 머리에 써.
그럴 수도 있지.
야,
왜 뭔 일이야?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
빵!
어, 반, 벤지.
나 꼈어! 어.
아니, 뭐야, 곁에서 도와주려고 하면.
뭔 일이야?
빨리 오래, 빨리 오래 가자.
어, 누가 돌됐어요.
현민아, 나 보지 마, 나 보지 마.
숙취가 돌됐어.
오.
으아.
<laughs>
실례 좀 할게요. 실례 좀. 아, 화장실 어디야, 화장실. 어, 어, 여기 있다.
없어!
어,
저거 또 우리 먹어.
야, 왜 여기다.
어, 으, 어, 아,
<laughs> 원숭이는 왜 여기 걸쳐있는 거야?
무슨 소리야.
아, 으, 으, 으,
얘들아, 가오나시야, 얘들아, 가오나시야, 가오나시.
가오나시 안 쳐다보면 돼.
으, 아, 아,
가오나시 나왔어? 가오나시? 가오나시? 가오나시?
아, 아, 너무, 아, 너무 힘들어.
어, 가오나시, 가오나시. <clears throat> 가오나시.
가오나시 나왔으면서 이거 살짝 뺄게.
킹.
뭐 이대로 후퇴, 후, 후퇴고 작전사 후퇴.
야, 후퇴해, 후퇴해. 야, 만 칠천 원 모았어.
예, 후퇴해, 후퇴해. 역전개해. 아우, 이 개구리 진짜.
아니야, 얘들아, 김현빈이 자꾸 나 암살 시도해.
이거 토해?
아니, 계속 나한테 토해서 나 지금 피 이십 닦이고, 그리고 내 바로 뒤에 그거 가오나시 있었거든?
하하하.
그래서 제가 문짝으로 나 쳐서 가오나시 쪽으로 보냈어.
아니, 아니, 나 의도가 없었던 게 봐봐.
분짜.
나라가 문자가 들, 들고 뒤로 빼려고 했는데 토 때문에 문짝이 니 쪽으로 날아가가지고 니 명치 맞음.
아, 진짜.
아다리 개오지네.
아, 뭐, 아니, 그것 때문에 죽을 뻔했네, 와.
아니, 야, 내 명, 야, 귀요미 너 그거 알아?
에, 왜,
허이찬, 막, 김현, 김여정이 허이찬 때릴 때마다 막 명치 맞고 그래.
어우. <laughs>
막 크리티컬맨 그냥.
아, 맞다. 네. 와, 우리 좀 야무지게 벌었어.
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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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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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여여여여여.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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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여여여여.
이야.
야.
서비스 스테이션. 근데 왜 갑자기 나 영어로 바뀌었냐?
수사.
영어가, 영어가 더 나음.
근데 나 지금 그 커스터마이징 모드 때문에
야, 쇼핑카트야, 이거 나와. 쇼핑카트야.
Strength Strength upgrade.
아.
아, 야, 야, 이거, 이것저것 다 담아.
제,
내가 다 사줄게.
아니,
무중력.
내, 내, 내 날려보내줘?
어.
난 내가, 내가 다 담을 거야. 수고해.
내가 할 거야.
이 새끼 뭐야? 뭐야?
오, 가자.
야호!
야, 니 거의 위로 올려줄까, 내가?
뭐야?
아니면?
올려봐.
테카이다, 임마. 테카이다, 임마.
노란 피크민도 불에 강해요.
야, 간다! 더 이상 안 가죠?
아, 여기서 안 돼.
아, 아깝다.
좀 더, 더 세게 올려줘.
아, 도전과제 있을 줄 알았는데. 아니, 아니, 그거 아니야? 그냥 막힌 거 아니?
너무, 너무 천천히 내려오긴.
야, 현미야, 야, 야, 야,
야, 어디가?
아, 이거, 이거, 안, 야, 그거 누우면 돼, 그거 누우면 돼.
충격파 수류탄으로 타이밍 맞게 점프 뛰. 야, 야, 충격파 수류탄으로 타이밍 맞게 점프 뛰어봐.
야, 여기에 충격파 수류탄 있었는데. 아이고, 존나 비싸.
<laughs> 십만 원. 애저야, 나 잡았어.
야, 이거 쇼핑카트 이거 다 담아있다.
올려줘. 잉.
야, 내가, 내가 살짝 이렇게 들고 있을게. 밑에다 해.
아, 여기 있다, 충격파.
야, 근데 이거, 이거 빼놔. 이거, 야, 이거. 야, 여기 있는 거 빼.
야, 수류탄, 야, 수류탄 터뜨린다, 수류탄 터뜨린다.
가자. 아, 야, 그냥 여기가 최대치네.
아이씨, 내려오는 거 칠라 했는데.
깜짝, 깜짝. 나 애저야, 나 내려줄게. 야, 누워. 어.
네.
대형 힐스팩까지 넣고.
아니, 아니, Q 눌러, Q.
맞아.
아이고, 그러면 그렇게 던져야. <laughs>
수!
개재밌어 보인다. 아!
야, 개재밌어 보인다가 아니고 니가 아까 했잖아.
올라가!
야, 또 있어, 또 있어. 야, 위도 올려, 위도 올려, 바로 올려. 바로 진짜 못, 못 오게, 못 오게.
이거, 키고!
아이고, 미친.
아.
아직 올라가고 있어.
얘, 아니, 내, 이게 안 내려온대?
올라가!
야, 존나 천천히 내려와줘. 야, 그거, 거기가 최대치야.
얘 갇힌 거 아니야, 이거?
거기가 최대치야.
야, 아니, 아니, 이게 지금 이게 멈춰있다, 이거 지금.
아니야, 아니야, 더 올라가고 있어.
아니, 멈춰있네?
아니야, 더 올라가고 있어.
야, 좀 줘봐, 그거. 나 던져봐 돼.
아니, 아니, 안다, 안다, 안다.
아, 야, 내가 한번 던져볼게. 줘봐, 줘봐.
오케이, 오케이.
에, 에너지 크리스탈 던져야지.
아.
오이.
에너지 크리스탈 던져라. 야, 힘도 던져야지.
아, 힘
어. 아, 내 힘. 아니, 지금 내 거였어. 내 거였다고. 뭐 어쩌라는 거야?
어. 야, 뭐야? 터진 소리 나는데?
뭐야? 야, 참, 이거 공기질 망쳐서.
야, 내가 캐치해줄게. Catch my.
샤라라라라라라, 라라라,
띠니 피.
아이, 야, 얘도 내가 칠라 했는데 와!
라라라.
아, 김민수 욕심이 너무 많아, 얘. 뭐야, 내, 내가 때릴라니까, 이거.
말을 했어야지. 어우.
아니, 내가 들고 있었네, 어디가.
나 그냥 옆에 망치 바로 있길래 그냥 갖고 와서 쟤 때리는.
아니, 아니.
아, 나, 아, 나, 나 지금 한 발, 한 방에 들어가는 정확도 보여줘.
뭐야, 아니. 뭐야, 아니. 마, 한마바퀴?
아, 막혔어!
어이구.
구매할게?
어.
야!
뭐야, 뭐야.
뭐, 뭐 샀어?
몰라.
나 힘 내 거긴 해. 힘 내, 내가 샀어.
근데,
야, 빨리 와!
애조야,
화해찬 빨리
그니까, 누가,
애조야 공용돈이야.
오라고!
누가 샀다고 못 꺼놔.
애조야 개인 돈이 아니야, 공용돈이야.
아, 알고 있어.
뭐 니가 뭐 정용 돈이야? 라임 개쩌었다. 어.
아이, 뭐, 존나, 아이, 그냥, 돈가스.
아.
아이고.
야, 야, 우리 전에 계속 자기가 샀, 샀으면은,
근데 누가 샀으면 막 돈 없어서 못 샀잖아.
자, <clears throat> 애초에 막, 이거 내 거 이러면서 우리 맨날 샀잖아.
그니까.
야, 뭐냐?
그거는 그때 그,
근데 애초에 이거 내 거 하면서 샀는데.
아. 아니, 왜 허락 안 하든가.
<laughs>
<laughs> 허락 받았어.
<laughs>
이, 이가
아니, 씨발. 아니, 내가 안 먹었어, 씨발.
허찬이 뒤에서, 허찬이 뒤에서 뺏어 먹었어.
허예찬이 갑자기 뺏어 먹었어, 아니.
허이찬이 뒤에서 몰래 잡아다 뺏어먹음.
예중아, 하지만 돈 머리. 내가, 내가 돈 다 벌어다 줄게, 어?
이거 안 돼. 아니, 저 싸가지 없는 힘 다 처먹어놓고선.
야, 힘 한 개밖에 안 먹었는데 뭐 다 처먹어, 이게.
아, 야, 지네 있는 곳으로 갈게 내가.
그, 다, 다 먹은 게 맞긴 함. 오, 뭐야, 지뢰 있다. 오, 야, 똑똑해. 조져.
지네!
병신.
지네! 지네! 오케이, 오케이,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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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laughs>
아니, 살려줘, 살려줘.
아, 너가 기절 맞으면 어떡해.
야, 살려줘.
깨졌어, 깨졌어, 조졌어.
오케이, 기절.
야, 박치기, 오케이, 박치기야. 슈퍼 점프대.
와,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샴페인으로 조져.
덕극.
아, 아니, 이 새끼 힘, 힘 세다고.
바로 숨어버려.
예.
야, 힘 하나 먹었는데, 그 큐브를 때릴 생각을 하면 어떡해.
아고. 와봐, 와봐.
아니, 같이, 같이 들어서 때리면 되지.
아, 허이, 야, 김원비 더 mimic.
오.
오, 온다.
야, 김원비 이 새끼, 이 새끼 mimic하다, 이 새끼.
오, 야, 난다. 난다 그래. 오, 잠깐.
아, mimic. <laughs> 어야.
못 때리죠? 못 때리죠?
어디 갔어?
<laughs>
어이, 개질이네.
벙커 미쳤다.
아이고, 다 죽었어.
이 새끼 왜 이래.
감성이 있는 애, 감성이 있는 사람이야.
F.
모두가 죽었어.
아, 저 크리스탈로 때렸어야 되는데.
아, 살려야겠다.
애플은 난데.
이럴 때일수록 이제 냉정해져야 하는 법.
너는 그냥 F킬라 맞으시고.
예준이가 F라고?
아, 제발.
예준이가 F라고?
응. 야, 너는 모르잖아.
어이구?
우진이도 내가 볼 땐 검사 한번 해봤, 해봐, 해보면 좋을 것 같아.
<laughs>
아이고.
아,
아이고.
아, 지랄하지 마세요.
어, 야, 방금 <laughs> 한 거 우진이가 한 거 약간 다이너마이트 같았어.
아, 좆됐다. 아, 좆됐다.
아, 예민아, 그거 들어갔다가 바로 나오면 어떡해, 예민아.
굿바이, 베이비!
아니, 아니, 저기 들어가면 애초에 죽어, 우진아. 밑에 죽는 거 알고 안 들어간 건데.
아,
뭐야, 뭐야, 이거.
<laughs>
뭐야.
<laughs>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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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의 전설, 이거 뭐야, 앙의 전설? 아, 앙의 전설.
앙.
앙하고 그, 그 나오는 애 동물. 아파.
나도
<laughs>
아, 아앙이 아파를 타면
우리 반에 맨날
아, 뭐해.
<laughs> 아, 내 피 씨발.
<laughs> 쌤쌤.
아야, 나 무기도 쓸래. 아, 줘봐, 줘봐, 줘봐. 나 그거 개 기깔나게 쓸 수 있어.
야, 앙 배틀그라운드 좋아하기 전, 야, 우리 반에 맨날 앙
조아씨.
야, 야, 예찬아, 예찬아, 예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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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쫓아, 나 쫓아, 나 쫓아, 나 쫓아.
이런 애 있는데. 아!
나 매드무비 보여드리. 나 매드무비 보여드리.
여기 우진이 컴퓨터.
나 매드무비 보여드리. 매드무비. 빨리 따라와.
뭐라는 거야?
아, 매.
괜찮아, 나도 편집하는 법 좀 배울게. 좀 이따.
따라오라고.
나중에. 알았어?
보여주나?
나중에, 나중에는 중이 때 알려줄게.
보여주나? 현민아, 내가 보고 있어. 나 일 년 열렬 팬이야.
아, 아.
예! 존나 많아, 예!
생각보다 최근. 최신.
야, 뭐야 이거?
아!
뭐야 이거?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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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뭐야?
<laughs> 오케이, 다 죽었.
뭐야, 잡았어, 잡았어, 뭐야?
야, 봤냐? 봤냐?
오야, 잡았어, 잡았어.
나 혼자 살아남고 죽인 거.
오야, 우진이 잡았어, 우진이 잡았어. 으악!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우진이 여기 꼈어!
<laughs> 아하, 아.
너는 목소리 왜 그래? 너 뭐야?
야, 허해찬 목소리 왜 이렇게 굵, 굵어졌어?
<laughs> 야, 야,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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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허해찬 목소리 겁나 굵어졌는데, 진짜?
응, 야, 야, 그럼 죽자.
아!
예차, 예차, 니 변기에 들어가봐.
아!
니 변기에 들어가봐.
야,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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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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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음.
그 변기 들어가봐. 야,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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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아!
아, 그러면 안 돼. 싸가지고. 아이고, 지금 초대해줄게.
아, 예차, 아니, 그게 변기 안쪽에 니 들어가라고.
으아!
변기 안쪽에. 변기 안쪽에 들어가. 이게 물 내려. 이거 사라지지 않을까?
아! 으!
아, 근데 허해찬 니 목소리가 왜 이렇게 많이 굵어졌냐?
나올 때 집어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해줄게, 해줄게, 해줄게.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아, 허해찬 니 목소리 들어봐야 돼.
아!
아, 진짜. 아, 진짜 겁나 굵어.
아, 예찬아.
아!
우와!
아니, 야, 토로 현빈이가 한 대 때리고 예찬이가 한 대 때리고.
아, 가만히 있어.
아, 아니, 아니, 나, 나 토 없어.
아!
아니, 언제 풀려, 이거?
아니야, 예차, 예차, 내, 내, 예차, 내 피 봐봐.
어.
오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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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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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일로 와! 어딜 도망가?
나이스.
어, 네.
잡음, 잡음. 빨리, 빨리. 잡아, 야, 찍어, 찍어.
너, 너, 너.
아, 안 돼.
아!
판다토.
아! 나 왜, 나 왜 계속 토 맞아?
나 잡았어, 잡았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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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으라고, 넣으라고, 넣으라고.
너.
너, 너, 나이스.
어디서! <laughs> 뭐야, 이거.
오케이.
<laughs>
우진아, 너의 희생 잊지 않을게.
아니, 나 왜, 근데 왜 자꾸 나, 나 왜 계속 토 맞아?
뭐 정원이 죽음?
나 왜
아, 나, 나
너,
계속 토 맞아?
채널, 나 채널 이십오야.
너가 죽임.
나 채널 이십오. 왜 내가 죽이?
뭐야, 저기 토쟁이 또 있는데?
응. 저기, 저쪽으로 대략 한 두 마리 정도 갔어.
몰라, 버려. 토쟁이 너무 많아.
버려, 버려, 버려.
토쟁?
얘들아? 얘들아.
와이, 오이! 씨발!
왜 내가 죽였냐고.
어, 야, 여기도 있다, 여기도 있다.
왜 내가 죽였냐고. 왜?
아!
왜 내가 죽였냐고.
아, 삐, 피에로에 맞아 죽었다고, 피에로.
왜? 왜 내가 죽였냐? 아, 삐야. 아니야, 근데 그, 아니, 근데, 야, 근데 그거 알아. 나 혼자 살아남았어, 그거. 우진이야, 나 밀쳐줌, 마지막에.
어.
우진이야, 희생함.
아이고, 우진이의 희생.
이가.
응.
새끼가.
빠랄랄랄라바.
새끼야, 너 뒤졌다, 너. 같이 죽자, 차. 아, 이거 만 원짜리구나.
몰라.
포기 못해, 이거.
어.
야, 좀 약간 위로 듣게 휠 당겨서.
방사능. 이거 미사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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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그만,
니가, 니가 토로 내 체력 칠십 못 깎았다, 야.
그만 때려. 아이, 체력 줄게. 아니, <laughs> 제발.
체력, 채우는 거 상관없고, 니 나 똑같아져야 돼, 너.
주고 있어, 주고 있어.
네. 나, 아이, 너무 많이 준 거 아니야? 괜찮아, 형씨?
팔천 내 너한테 줘.
어?
아니, 피 없다고!
미안하다. 아, 나, 나 올려줄게, 나 올려줄게. 아, 올려준다고.
아, 진짜.
됐다, 야, 오, 오케이. 야, 너 피 몇이야, 너 피 몇이야. 응, 응, 봐. 아, 야, 너, 너 이십 줄게. 오케이, 야, 다 동등해, 다 동등해, 피.
동동해, 동동해, 동동해.
동동주, 동동주.
I love.
팔래?
야,
수이.
아, 치지마, 치지마, 치지마. 뭐 하는 거야, 이게.
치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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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질.
야야야야, 놓음, 놓음, 놓음.
야, 도움, 도움, 도움반.
내 죽였어.
도움반 어딨어?
내 죽였어, 내 죽였어.
야, 도움반, 도움반, 여기 원, 도움반, 원 도움반. 야, 야, 조용히 이 새끼 가라. 아, 어, <laughs> 미안해.
아! <laughs>
이 씨발.
<laughs> 나오자마자.
하는 말.
아.
아니, 근데, 아니, 아니,
야, 왼쪽에 한 명 가라.
아, 김원민이
아니,
아까비.
뭐 매드무비 보여준다길래 스태미나 다 쓰면서 뛰어왔거든?
아니, 아니, 네가 멀리서 지켜봐야지.
아니, 근데 갑자기, 씨, 토쟁이, 야, 토쟁이 세 마리 나와갖고 갑자기 막 터트리는 거야.
<laughs>
<laughs>
그러니까, 아니, 근데, 저게 두 마리 죽이고, 한 마리까지 죽임. 정우진 한 마리.
정우진 한 마리요?
야!
One 정우진, two 정우진, 쓰리 정우진. 여보다 사줘.
정우진 한 판 더! 한 판 더! 아! 한 판 더!
야!
한 판 더! 한 판 더!
퉁퉁퉁. 어이, 너네 싸우지 마!
야, 그러면, 야, 그러면, 야, 그러면 내, 내, 내 정확도 보여줘. 던진다, 던진다. 다시 해야지.
바로 눌러, 바로. 애들 달려오고 있어.
빨리 와.
어, 이 새끼.
아씨, 까비. <laughs> 무빙?
버려, 아이씨.
<laughs>
아, 아, 아.
I'm gay. I'm gay.
고모리 누가 먹을 거야?
내 거.
누구, 누구 혼자 다 먹었는데?
노, 노랭이가 노랭이 가져갔네.
얘들 안녕?
아,
안녕?
얘들아,
노랭이.
씨.
나, 나 왜 안 봐?
나 왜 안 봐?
<laughs> 개무섭게, 개무섭게 생겼네, 진짜.
나 왜 안 봐? 어. 저주할 거야!
<laughs>
아니, 지금 보고 있잖아! 얜 또 뭐야?
나 왜 안 봤어? 나 왜 안 봤어?
야!
나 왜 안 봤어? 야!
꾹.
새끼가. 나 왜 안 봤냐고!
아이.
나 왜 안 봤어? 나 왜 안 봤어?
아이, 놀래라, 씨.
아이고. 아이고.
날 왜 안 보냐고! 날, 나한테 집착해줘, 예중아.
집착해줘.
현빈아!
일로 와. 음.
나한테, 나한테 침착해줘.
현빈아.
침착맨이 되어줘. 나의 침착맨.
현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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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빈아.
그랬어, 쟤 그랬어.
지금 녹화 중이에요, 지금 녹화 중. 다, 야, 녹화 중인데 한 시간이랑 나는.
어이구, 미안하다.
아, 누가, 아, 또 누가 뭐로. 그만 찍어. 또 샴페인이야.
샴페인 샤워!
뭐야, 뭐야, 샴페인.
샴페인 샤워! <laughs>
어, 뭐야, 이거.
야, 줘봐. 내가 들게. 아이, 빨리 진정시켜. 내가 들게, 얘들아. 너 들지 마, 너 들지 마.
야, 콧물을 마셔.
아,
샴페인 샤워!
아, 들지 말라, 들지 말라.
시원해.
들지 말라고, 들지 말라.
아, 시원해.
내가 든다.
샴페인 샤워! 오, 됐다.
내가 든다, 내가 든다고. 이 새끼가!
근데 이제, <laughs> 이제 내, 내용물이 없는데.
어. 아, 왜 막아?
내가, 내가 정지시켰다.
왜 막아? 왜 막아? 왜 막아, 이 새끼야. 얘 저 복수, 얘 저 복수, 이 새끼야.
<laughs>
왜 막아?
야,
아, 아, 노라고. 나 허해차 찍을 거야.
둥둥둥.
아, 미친놈아, 야!
아! 내 잡았지. 아, 우진이 힘들어, 실수로. 아, 짜증나. 아, 아, 내 피십.
오. 코뿔소. 오, 뭐야. 뭐야, 개지려. 존나 많아. 침대 밑?
아!
뭐야, 개지리네?
어, 잠깐만.
경찰관, 경찰관. 사랑의 경찰관, 경찰관.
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에, 일로 와봐. 개지려.
아, 나이가 몇인데지를 왜 찾아?
비디오?
나이가 몇인데?
아,
예?
What the fuck?
어?
Holy shit.
근데 진짜 뻑인 게 있어, 얘들아. 몬스터가 스폰됐다는 거야. 내가 보기엔 헤드맨이거든?
얘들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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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얘들아, 얘들아. 아니, 수녀다, 이거. 내가 보기엔.
가오나시?
어.
카트는 어디 갔냐?
어, 겁나 많네.
오, 트로피.
카트 가져갔냐?
야, 예준아, 일로 와봐. 내가 개지리는 왕관 씌워줄게.
왜, 왜, 얘 왜 이래? 얘 왜 이래? 왜 발광해? 뭐야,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얘 왜 이래?
그, 그, 몬스터 왔다는 거야. 몬스터 왔다는 거야.
아, 더.
칭칭칭칭.
더 키잖아.
가더, 도끼.
아까의 복수, 이 새끼야!
아, 뭐해?
아까의 복수, 이 새끼야!
야, 저 키스, 야!
왜 만져? 왜 만져!
야, 야, 이.
응, 나 안 죽어? 아, 안 죽는 줄 알았는데.
야, 김 살았다.
우리는 우리로 상대한다.
사.
아, 맞다.
나와.
야, 야, 아니야, 우리 더, 우리 더 털어야 돼.
오케이. 대가리 찍어, 대가리 찍.
그만 만져, 현민아!
예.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됐고.
야, 들어, 들어, 들어.
아!
아이고, <laughs> 아이고.
내꺼 임마.
잡아, 잡아, 잡아. 들어, 들어. 오케이, 잘했어. 가자.
여기 한번 오픈 도어 해볼까?
애들이 뭐 비명 소리 나는 것 같은데?
<laughs>
가볼까?
야, 무적자리 있다, 무적자리. 야, 그거는 그거는 힘들어.
아이, 놀래라. 아씨, 놀래라. 아, 전율이, 전율이.
야, 일단 광차로 쳐, 일단 광차로 치라고.
가라, 오리!
야, 광차로 치라고.
어휴, 존나 무능하네.
안 돼, 또, 쟤 쳐냈어.
야, 광차로 치라고. 광차로 치라고.
못 올라오지?
걔 만져, 그냥.
오, 뭐야?
광차로 쳐, 우리 광차로 쳐. 광차로 쳐. 억울해, 여기.
야, 내가 어그로 끌어줄게.
<laughs> 밀어.
만져, 그냥.
이게 안 터지네.
만져. 만져. 내가 걔 만지고 있어. 팔천, 빨리.
오리!
지금 쳐, 지금. 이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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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방에 투하!
<laughs> 야, 나, 저, 진짜, 야, 저거네. 어떡하냐, 이거 박치기에 저거네, 박치기. 어! 왜 또 만져, 미친.
뚝! 왜 안 터지지?
나 기억에 계속 만져봐. 내가 끝까지 할게.
잠만.
이 새끼 뭐냐?
나 살려줘.
만져, 만져, 만지고, 만져.
오리요, 꽃이요, 이 새끼야! I have a 오리.
하하하하하. 아이, 아, 괜찮아, 괜찮아.
I love her. I love.
얘야, 야, 마크 말했지 않냐?